السلام عليكم. نحن 3피스.
السلام عليكم حبايبي، معكم Kim Miso في فيديو جديد. ومر يعني وقت طويل طويل وكتير طويل من آخر مقابلة لي سويتها مع idol group، واليوم اجيت لكم مع فرقة جديدة، يعني أول ألبوم لهم وأول يعني بداية لهم، وأنا كتير متحمسة إني أعرفهم يعني لكم حبايبي. وأيضا أنا كتير متحمسة لأنه يمكن راح يكونوا من العيلة الجديدة اللي المفاجأة اللي أنا مخبيتها لكم في المستقبل. Okay؟ Oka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제가 진짜 이런 인터뷰를 진짜 오랜만에 하게 됐어요. 그래서 너무 반가웠고 너무 신나요. 일단 아랍 팬들한테 새로운 그룹 알려주고 싶어서 네, 같이 이렇게 인터뷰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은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너무 네. 네. السلام عليكم. نحن 3피스.
아, 아랍말 엄청 잘하시는데?
아유, 아닙니다.
<laughs> 엄청 잘하시는데요?
부끄러워요.
어디서 배웠어요?
미소 씨.
맞다. 아, 까먹었어요. 제가 가르쳐줬어요. 맞아요.
배웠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인사를 했고요. 이제 멤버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아나 이야. 네, 저는 3피스에서 메인 댄서고 막내인 이아입니다.
오, 막내 역시.
막내. 아나 비키. 저는 3피스 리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아우라가 있어요. 진짜 리더. <laughs> 오, 아우라.
السلام عليكم. أنا 메인 보컬 수. 안녕하세요.
오, 메인 보컬 وهي المغنية الرئيسية وهذه ال leader وهذه الصغنونة تبع ال group. 아, 진짜 너무 반가워요. 그리고 제가 뮤직비디오 봤거든요.
아, 진짜요?
역시 너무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그 다들 다 목소리 너무 좋고 뭔가 비주얼도 가까이니까 더 뭔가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 있어요. 제가 질문 간단하게 준비를 했는데 일단 자기소개 간단하게 했지만 그래도 그 앨범 소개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아랍 팬들이 그리고 세계적으로 팬들이 한국 팬들까지 아마 궁금하실 텐데 앨범 좀 뭐 소개하고 노래 이름 뭐 가사 좀 뜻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선 저희 pre 데뷔곡이죠. 저희 타이틀곡 나오기 전에 우선 이제 세계 팬들을 만나기 위한 곡으로 이제 선공개로 Summer Feeling이라는 노래를 냈는데요. 이제 이게 Europop 장르의 되게 댄스곡인데 굉장히 시원하게 이 무더운 여름에 알맞는 좀 이렇게 신나는 귀에 맴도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래서 뭔가 또 저희가 그 포인트 되는 구간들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
네네.
이제 그 중에 붐바름 바름 붐바름 바름 이게 이제 가장 귀에 맴도는 곳이고 이제 이 부분을 한번 저희 메인 댄서인 막내가 한번 춤을 또 보여주면 어떨까.
네네네.
저희는 예, 저희 언니들은 뒤에서 노래를 부를게요.
오, 직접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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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저희 Summer Feeling의 가장 중독성 있는 구간 붐바름 challenge 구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3, 2, 1, go! 붐바름 바름 붐바름 바름 Yeah, 붐바름 바름 붐바름 바름 My heart throb.
<laughs> 오. 근데 진짜 제가 뮤직비디오랑 댄스 봤는데 진짜 summer 노래 딱 느낌이 와요. 뭐 댄스든지 옷이든지 색깔, 뮤직비디오 그런 거 너무 좋았어요, 진짜.
시원한 노래.
감사합니다.
너무 축하해요, 진짜. 너무너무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무조건 꼭 노래 봐야 돼요. 여기 밑에 راح تشوفوا ال link في صندوق الوصف، راح اخلي لكم الأغنية تبعهم في صندوق الوصف، لازم تروحوا وتسمعوا للاغنية ولازم تورجيهم جيش ميسو مين. Okay؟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음 질문은 혹시 그 내가 들었는데 리더님이랑 메인 보컬이 옛날에 데뷔했었던 거 들었는데 다시 이렇게 그룹으로 데뷔하는 거 소감 좀 얘기해 주시면 어떤 느낌인지 네, 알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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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느낌인지.
네.
우선 그 전에 했었던 팀이랑 저는 컨셉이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
아, 네네네.
그래서 그 전에 했었던 것과는 다르게 더 설레고 그리고 새로운 멤버들이랑 이렇게 좀 마지막으로 도전해본다라는 느낌으로 하는 거여서 더 되게 벅차고 그리고 노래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되게 잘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고 좋습니다.
네네네네. 아, 저는 내 인생에서 이런 룰이 있거든요.
네.
인생에서 마지막은 그런 거 없어요.
와.
그리고 시작은 언제든지 다시 시작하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성공하면 됩니다.
와, 명언이시다.
네. 무조건 무조건 성공할 것 같아요. 진짜 무조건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laughs> 네, 맞아요.
기운을 주세요.
우와! 우와! <laughs> 에너지 푸!
와.
아, 그리고 막내도 첫 데뷔. 막내는 첫 데뷔라고 들었는데 소감이 어떻냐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저도 꽤 오랜 연습 생활을 지나서 드디어 데뷔를 하게 됐는데 이제 제가 막내로서 이제 든든한 이렇게 언니들과 또 선배들과 함께 이제 그룹을 하게 돼서 좀 많이 영광이고요.
아이고.
그리고 이렇게 활동 시작해서 되게 즐겁게 하고 있어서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귀여워 진짜. 오케이. 많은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케이, 다음 질문으로 가볼게요.
네.
이거 이제 좀 재밌는 질문. 아마 팬들이 다 알고 싶어요.
어,
혹시 같이 살고 있어요, 지금?
네, 저희 지금 숙소 생활하고
네.
아,
있어요.
맞아요.
오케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무조건 팬들이, 왜냐면, 우리 언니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집에서 어떻게 있는지, 뭐, 이런 거 재밌는 에피소드 더 알고 싶단 말이에요.
어, 네. 아,
그래서 재밌는 에피소드 듣고 싶어요. 같이 사는 거, 왜냐면 저 혼자 계속 살고 있었거든요. 뭐, 재밌는 에피소드 그런 거 없어요.
네.
강아지랑 밖에 못 사니까, 뭐,
아,
아,
강아지가 뭐, 카페에서 똥 싸던가, 이런 거밖에 없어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좀 재밌는 에피소드 알려주면 팬들이랑 더 소통이 되지 않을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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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먼저 얘기를 하면은 제가 이제 그 숙소에서 그 화장실 바로 뒷방을 쓰고 있어요.
어, 오.
그러니까 벽이 붙어 있어서 소리가 가장 잘 들리는 방이에요.
아, 네네.
그래서 <laughs> 이제 가장 먼저 이제 비키가 요즘은 안 그러는데 이제 저희가 숙소 생활 시작했을 때 이제 이 친구는 화장실에서 나는 소리가 제 방으로 들릴 거라고 생각을 못 한 거죠.
어, 네. 아,
그래서 <laughs> 이제 그 화장실에 가면 세면대 이제 거울 있잖아요. 이제 거울 바로 벽 뒤가 제 침대 헤드예요.
네.
<laughs> 그러니까 다 들리잖아요.
Oh my God. 오케이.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씻을 때 노래를 그렇게 해요.
어.
<laughs> 근데 이제 제가 근데 한 번도 제가 말한 적이 없으니까 샤워를 할 때마다 노래 되게
아, 노래, 샤워 노래. 음. <laughs>
막 이러면서 막 별 노래를 다 부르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제가 비키야 혹시나 아니, 이거를 내가 혼자 너한테 말을 안 하고 매일매일 듣고 있어서 좀 뭔가 이게 죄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네 노래 다 들린다?
아,
이랬더니 그 뒤로 안 부르더라고요.
어. 아, 진짜요?
너무 창피했어요.
어?
아니, 집에서도 연습을 그렇게 해요.
근데 그래도 노래 잘하니까 조금 아, 역시, 역시 가수들이 언젠간 언제든지 다 연습을 하고 있어요.
<laughs> 맞아요.
그래도 재밌는 에피소드네요.
네.
근데 만약에 말 안 했으면 친구가 오면 <laughs> 어, 아니면 카톡으로 언니 노래 조금 실수했는데 <laughs> 이거 좀 그래서 어떻게 알았지?
맞아요. 야, 저는 이제 계속 저는 리스닝 <laughs> 라디오처럼 이렇게 듣고 있는 거죠. <laughs> 음 나갔다 방금 이렇게.
아, 나가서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이런 거.
네. 그리고 또 소리 들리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거실 이제 왔다 갔다 할 때 슬리퍼를 각자 신어요.
네. 네네.
이제 발걸음 소리가 다 다르잖아요. 저는 둘을 확실히 구분할 수 있는 게 이제 어차피 일어나서 해도 되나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laughs> 이게 비키 같은 경우는 문을 이제 우당탕 이 소리가 이제 비키예요.
<laughs> 아, 오케이. 이거 리더가, 오케이.
예, 그냥 이게 뭐 사락 터벅터벅이 아니라 항상 이렇게 휘몰아치듯이 걸어다닌단 말이에요.
걸음소리.
그래서 꽝!
아, 음. <laughs> 어,
이게 비키고 이제 이안은 약간 슬리퍼를 끌어요. 그래서
어. 아, 완전 진짜.
이 소리가 이 이하예요.
그럼 진짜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확실히 구분이 돼서 그게 너무 웃겨요.
누가 누가 오면. 아, 이거 진짜 팬들이 좋아할 거예요. 왜냐면 팬들이 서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런 거 너무 재밌죠, 여러분.
네. 맞습니다.
더 알고 싶죠? 그쵸? <laughs> 혹시 뭐 다른 에피소드는 없나요?
아, 저는 제가 벌레를 정말 정말 싫어해요. 귀신보다 벌레를 더 싫어하는데 제가 그래서 약간 벌레 탐지기가 있단 말이에요.
와우. 아,
이렇게 날아다니는 건데 바닥이든. 근데 저희 화장실이랑 세탁실에서 그 그리마라고 돈벌레가 나온 거예요.
아, oh my god.
지네같이.
나 그거 진짜 싫어해요.
긴 거.
네, 진짜 싫어. 보자마자 막 이랬는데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문을 닫고 나왔어요.
어.
그래서 화장실 절대 안 가야지. 근데 언니들이 다 갔다 왔고 소리를 지르면서도 아무도 안 잡는 거예요.
음. 아, 그니까 왜냐면 여자들밖에
너무 빨라요.
네.
없으니까.
맞아요.
근데 그 문을 살짝 열었다가 여기 바깥으로 나올까 봐 너무 걱정이 되니까 제가 <laughs> 마음 먹고 막스를 들고 <laughs> 그래서
아, 오, 역시 연기.
이렇게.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막내가 막내가 했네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저도 같은 에피소드 있거든요.
어,
저도 일 끝나고 집에 왔는데 그거 다리가 많은 그런 그 스파이더 같은 거
응.
네, 길고.
응.
딱 침대 위에 있어요. 내 침대 위에 진짜 딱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Oh my God. 어,
이제 왔니? 이런 거야.
벌레가 그렇게 섹시하게 있었나요?
뭔가 진짜 딱 이런 거야, 이렇게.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나는 망했다. 그냥 집에서 나갔어요. 그 밤에 아예 집 안 왔고 친구한테
어.
와,
연락하고 부탁했어요. 친구가 와서 죽였어요.
아직도 그대로 있었어요?
그대로 있었어요. 진짜 이렇게.
어.
어,
그래서 그 친구가 이거 제일 무서운 벌레라고 엄청 스파이더 그런 벌레들 있잖아.
어. 응.
네.
딱 그런 거야.
곱등이 아니야, 곱등이?
엄청 길고 그 다리가 길었어요.
어. 아, 길었어요?
그런 거.
어.
어.
그래서 그냥 집에서 그냥 나갔어요, 나는. 난 집에 있을 수 없어요.
어.
벌레 너무
아, 진짜 무서워하시는구나.
어.
그니까 벌레는 진짜 벌레.
침대 최악이에요, 정말.
아우, 최악, 최악, 최악. 역시 막내랑 동기.
네. 어, 원래.
아, 근데 아쉬운 거는 지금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어.
아, 벌써
30개 더 해주세요.
어,
그러니까요. 진짜 더 하고 싶은데 켈리 진짜 너무 스케줄이 너무 꽉 찼어요, 여러분. 그래서 나는 그냥 가볍게 질문들을 이렇게 했는데 어차피 또 만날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또 할 거 많으니까
네.
네.
예, 기대해 주세요. 그럼 마지막 질문은 이제 팬들한테
네.
어, 한마디씩 할까요?
마지막 한마디. 그렇죠. 이제 그 세계적으로 팬들, 한국 팬들, 아랍 팬들한테
네.
어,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처음으로 저희가 데뷔를 하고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영광이고요. 네, 앞으로도 다음 곡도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끼리. 그래서 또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
네. 웨이브 꿈.
오!
<laughs>
오, 오이.
역시. <laughs>
저희가 이제 Summer Feeling 노래를 내고 이제 두 번째 곡을 준비하고 있고 곧 일주일 뒤에 뮤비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되게 멋지게 준비해서 활동을 많이 많이 할 예정이니까 앞으로 많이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웨이브꿈!
네, 전 세계에 계신 모든 팬분들 그리고 아랍 팬분들 이렇게 미소님을 통해서 저희가 사실 이렇게 인사드릴 기회도 많지 않은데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이제 언젠가는 3피스가 여러분들 눈앞에서 공연을 할 수 있는 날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3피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شكرا.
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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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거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랍 아예 아랍 나라 가서 콘서트까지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뵐게요.
아, 저희가 감사합니다. 네.
مع السلامة. 안녕.